안녕하세요. 밴쿠버 리얼터 최재동입니다. 오늘은 코퀴틀람 버퀴틀람에 위치한 one bedroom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아파트의 이름은 오육칠 클락앤코모이고요. 말콘에서 지어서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입주한 비교적 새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빌딩의 높이는 사십구 층이고 소개드리는 아파트는 이십육 층에 위치합니다. 오백이십이 square feet로 방이 한 개, 욕실이 한 개, parking lot이 한 개, 창고가 한 개가 있으며 동남향으로 넓게 펼쳐진 전망으로 밝고 시원하게 느껴집니다. 비교적 넓은 백이십 square feet의 발코니 또한 동남향 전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실내는 보다 모던한 디자인과 칼라 scheme으로 컴팩트하고 생활하기 편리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Countertop은 아름다운 쿼츠로 되어 있고요. 가전제품은 보쉬, 피셔 앤 페이컬 stainless steel appliance로 갖추어져 있습니다. 바닥은 단단한 라미네이트로 깔려 있고요. 월 관리비는 이백구십삼 불 정도가 나가고요. 여기에는 에어컨, heating, 더운물, concierge 비용 이외에 기타 관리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Amenity로는 맨 꼭대기층 전체에는 전망 좋고 시설 좋은 party hall이 갖추어져 있고요. 이곳에는 대형 부엌 시설이 있고요. Dining room이 있고요. 밖으로 나오면 바베큐를 할 수 있는 시설이 있습니다. 소파와 탁자가 군데군데 있어서 생일 파티나 여러 행사를 하기에 아주 편리하게 거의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습니다. 이십팔 층에는 gym과 가라오케, 음악실 등이 있고요. 이 층에는 회의실이 있습니다. 일 층 로비에는 concierge가 있고요. 밖으로 나오면 바로 앞에 커피숍과 스시집이 있으며 길을 건너면 세이프웨이가 있고 버퀴틀람 전철역 이외에 레스토랑 등 많은 시설들이 즐비합니다. 이 아파트의 listing 가격은 육십삼만 구천팔백 달러입니다. 자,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밴쿠버 리얼터 최재동입니다. 감사합니다.